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
아나에 뻥 줘볼래? 야, 네커. 에, 다 개피. 나이스. 얘들아 밥 먹나? 안 먹었으면 밥 먹고 말해. 아, 구독은 눌렀지? 눌렀겠지. 간다. 금태님 사랑해. 아니 갑자기 금태가 왜 나오는데 여기서. 잡혀버렸다. 와, 우리 팀 4등 있어. 뭐야 지금 1등 자리 뺏으려고 지금 그러는 거야? 우리 용사님한테 꼰질러야지. 용사님 여기 4등. 우리 열심히 게임해요. 용사님 1등 뺏으려고 그러나봐요. 제가 패작할까요? 어? 같은 팀인데. <laughs>
없어.
우리 좋됐다. 나 이거 원이래. 조합이 4탱이야? 4탱에 나 원딜이야?
우리 메탈.
야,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되냐 얘들아.
개꿀인데 나 이런
근데 킹멀대 거기에 위도 있어.
위도.
뭐야?
야, 맥크리 보자. 맥크리.
메타.
잡았어. 루시오 개피. 루시오.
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
잘다. 제가 패작할까요? 죄송해요. 캐리해버렸어요. 지금 그 1등 뺏으려고 지금 열심히 하는 거야? 자리야요? 내가 용사님한테 지금 다 꼰질러 놨어. 근데 저기
아니 나
가자.
나이스. 와, 뭐야 겐지. 뭐야? 치네.
아, 좀 치지.
아, 그래?
야, 저기 이제 어떻게 올라나? 다 개핀데. 라인 보자고. 야, 저기 야, 피가 2다. 야, 우리 제로님 너무 잘 찍는데? 아나니 공 모아볼래? 와우. 아나니 공 모았어. 나 줘볼래? 줘봐.
Nope.
어? 아이 뭐야. 아이 용검 쓸라 했는데. 한 번만 봐도 되겠는데. 이거 2층에 자리야 있어요. 2층에. 이제 자리야 볼래? 그 개피. 와, 이거 개 아깝다.
어. 야, 힐 밴 봐, 힐 밴 봐.
야, 뭐 볼래?
오케이, 여기 여기 시럽게 시럽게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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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럽게. 아니 1mm.
아니 이거 왜 안 달라?
아, 오고고고고.
근데 이거 이기긴 것 같은데? 아나님 뽕, 아니 힐 한번 줄 수 있나?
아니 나도. 아니 안 보여.
근데 이거 이기긴 것 같은데?
아니야.
저 90% 아나님. 쟤네 온다 온다. 2층인데? 저거 채우고.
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
아나님 뽕 줘볼래? 야, 네커. 에, 다 개피. 나이스. 와우.
좋았다.
구독은 눌렀지? 건데 투투도 안 하려고.
오케이, 오케이. 뽕스타일 달달하긴 해. 네, 가보자고.
내 심해로 왼쪽으로.
이거 우리가 오른쪽 먹으면 돼. 얘네 밀고 온다.
아니 저
할만해? 야, 라인 개피, 라인 개피, 라인 개피, 라인 개피, 라인 개피, 라인 개피.
아니,
아니 이거 왜 안 봐줘?
아니, 딱 필인데?
앞에 좀 오지. 다 개피였는데.
우리 뒷라인 막았어.
근데 이거 우리가 이길걸? 지금 라인 아직도 피일이야 근데. 나이스.
저 먹었으면 됐어, 먹었으면 됐어.
먹어 이거.
천천히, 천천히.
너무 보여주지 마 형들. 거점 내가 비벼줄게. 거점 내가 비벼줄게.
뭐 안 돼?
거점 비벼줄게. 거점 비벼줄게. 나 케어해줘야 돼. 야, 저런 거 깨줘야 돼. 깨줘야 돼. 오케이, thank you.
아, 이게 왜 누워? 나랑
이거 안 써도 될 듯? 오케이. 계속 내 비벼줌. 그거 맛있어요? 까비.
나이스.
개핀데 저거. 나이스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아, 라인 개피, 라인 개피, 라인 개피. 그려줄게.
메인
이 나노 겐지 갈 준비하자. 저기 비트 있을 것 같거든.
형님 저도 1좀.
기다려봐. 하나니 하나 둘 셋.
여기 안 보여.
안 빠져, 안 빠져, 안 빠져.
와, 주방 뺐네? 아, 개피야. 아, 쏘리.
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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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아, 그래도 이득이다. 주방이 돌았네. 아,
망치 있어요.
호흡해 호흡해.
얘네 아, 고맙다리!
나이스.
오우.
나이스.
야, 살려줘, 살려줘!
아, 그래, 존나 잘한다, 우리.
아. <laughs> 근데 못 비비지 않나?
야, 망치 되겠다, 이거.
그치.
안 돼, 망사 안 돼, 망사 안 돼. 나이스, GG.
지지.
어.
아니야, 형네 자리야가 대박인데? 공을 하루 종일 쳐.
아, 버스 달달하구만.
오우, 달달한데?
구독을 했다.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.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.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.